이곳은 비티에스 지상철역인 아가리, 아니 저기 아리역입니다. 오늘 제가 찾아가는 식당은 해산물 요리를 특히 잘한다는 곳, 바로 라오라오입니다. 아리역 삼 번 출구로 내려와 뒤쪽으로 약 삼 분 정도 쭉 걷다 보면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차림표는 그림과 영어로 잘 정리되어 있고 꽤나 많은 요리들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바로 새우 요리인 꿍채 남플라, 게로 만든 뿌덩, 그리고 굴 요리인 허이낭롬, 이렇게 세 가지, 이름하여 날로 먹기 특집. 이 녀석은 전에 태국 친구들 덕분에 맛본 적이 있는 생새우 요리. 맛있게 먹었던 기억에 이번에도 시켰습니다. 비린내 하나 없이 싱싱한 새우살에 깔끔하게 짭짤하다가 매운맛이 슬금슬금 뒤따라오는 이 녀석, 맛있습니다. 확실히 여주를 얹어 먹으면 짠맛을 좀 잡아주는 것 같은데요. 마치 삼겹살에 상추 싸먹는 기분. 우리나라 양념게장의 양념을 간장게장에 약간 섞은 듯한 느낌. 싱싱한 게와 짜고 시큼한 양념이 잘 어우러져 익숙한 듯 하면서도 색다른 매력이 있는 녀석. 간장게장과 좀 더 비슷한 듯 하면서 은근한 매콤함과 태국의 풍미가 살아있는 독특하면서도 매력적인 녀석입니다. 근데 좀 짜니까 예, 공깃밥 예.
함께 나온 요 남찜 탈레 양념장에 찍어 먹으려고 합니다. 이 녀석은 또 어떤 맛이 날까요? 아, 입에 꽉 차는 큼직한 크기와 비린내 등의 역한 냄새 하나 없는 싱싱하니 맛있는 굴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. 아주 그냥 기가 막힙니다. 가격은 개당 칠십 바트로 비싼 편이지만 후회는커녕 몇 개 더 시켰어야지 싶어지는 맛. 꿍채 남플라와 뿌덩도 맛있지만 특히나 요 허이낭놈이 제 입맛에는 아주 잘 맞습니다. 음, 한국이고 태국이고 간에 게딱지는 역시 게딱지입니다. 감칠맛 넘치는 이 맛, 그야말로 음. 밥도둑. 야, 이거 정말 별미네요. 새콤 짭짤 매콤한 양념이 뜨끈한 흰쌀밥에 싹 스며들어서 매력 터지는 맛과 향을 줍니다. 이 집 꿍채 남플라는 매운맛이 매력적이긴 한데 이 매운맛이 점점 쌓이고 쌓이다가 어느 순간 팡 터져버리는 듯한 그런 느낌. 한마디로 아주 부드러운 맛이 인상적인 요 녀석, 채소가 제법 많이 들어갔다는 점이 독특한데요. 자극적이지 않고 부담 없는 맛에 크게 크게 떠먹어도 술술술 넘어가 버리는 꽤나 맛있는 녀석입니다. 게살이 다 발라져 나오는 덕분에 먹기가 더 편하니까 그 핑계로 정신없이 먹게 됩니다. 네? 아유, <laughs> 죄송하지만 못 드려요. 달달한 게 요리와 짭짤한 게 요리의 만남, 이래서 단짠단짠 하는구나 싶네요. 아유, <laughs> 자꾸 왜 이러세요? 못 드린다니깐. 오늘은 늦은 밤에도 찾을 수 있는 이곳 라오라오에서 깔끔하고 독특한 태국식 해산물 요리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우리의 설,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